용한수학의 용용이들, 용한의 학습 목표는요, 틀린 문제는 반드시 오답노트 작성 후 반복 숙지하는 것입니다. 2024년 6월 4일 고3 평가원 기출문제 15번. 자, 최고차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와 k가 0 이상인 함수 gx가 있어요. Gx는 자, 뭔지 모르지만 대충 저번 시간에 했었죠, 그죠? 대충 그리지만 정확하게 그려낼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그린다면 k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무슨 함수?
직선.
1차 함수 직선이었잖아, 그죠? K가 대충 어딘지 모르겠어요. 대충 뭐 이 정도 k가 있다 치자. K는 양수를 0 이상 쪽에 있다 있거든. 그죠? K일 때 함수값이 뭐니? K를 집어넣으면 K, K를 지납니다. 그런데 가조건까지 같이 읽어볼 거예요. 근데 GX는 실수 전체 집합에서 증가하고 미분 가능하다 했잖아. 그러니까 이걸 왼쪽 뾰족점이라고 그러지. 뾰족점에서는 이렇게 가면 돼, 안 돼? 3차 함수?
안 돼요.
안 되지. 맞죠? 증가함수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대충 이런 모양의 y equal fx. Fx는 x가 k보다 큰 쪽에서 모양이 그려진다. 정확하게 그려내셔야 됩니다. 맞나요? 그 다음 나 조건. 여기까지는 쉽죠? 여기 더 없어. 됐어, 됐어. 아, 그래 하나 더. 굳이 적는다면 몇 콤마 몇을 지나? Fk, k, k, k를 지나. 그래서 k에서 접선 기울기 f prime k는 반드시 얼마다? 그렇지. 여기 있는 초록 직선의 기울기 2와 같아야 된다. 그리고 증가함수 shape라고 했잖아. 증가함수니까 f prime k는 무조건 0보다 크거나 같다. 맞죠? K 범위는 어떤 범위? 그러니까 이렇게 쓰지 말까? 뭐 어차피 도함수를 이용해야 되니까 f prime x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지. 그래서 x 범위는 그렇지. K보다 클 때는 이렇게 되면 무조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0인 부분도 있지만 음수이 되면 안 된다. 증가함수를 했잖아요. 이 세 가지 뭐 조건을 뽑아내고, 자, 나 조건도 한번 볼게요. 자, 이 나 조건. 자, 우선 우리 제자들 y equal t 곱 t 마이너스를 한번 대충 한번 표현해 볼까요? 컴팩트하게 이렇게 t축이 되고 0과 1 사이 있잖아. 그런데 d 함수에다가 다시 더하는 거잖아. 어? 절대값을 씌워봐보세요. 자, 우리 제자들 절대값 y equal 절대값 t 곱 t 마이너스를 그리면 어떻게 돼? 파란색 이렇게 튕겨져서 이렇게 그리잖아. 이 두 개를 어떻게 한다고? 더할 거예요. 더해서 자, 우리 제자들이 y equal t 곱 t 마이너스 1에다가 절대값 씌운 거에다가 t 곱 t 마이너스 1을 더한 걸 대충 그릴 겁니다. 하지만 정확하게 그려내셔야 됐습니다. 경계선 0과 1 사이에서 어떻게 그리신다? 이 파란색은 어떻게? 두 배 확대 좀 더 기울기가 가파라지죠?
네.
어? 근데 이 파란색과 이 까만색의 합은 윽 0이 됩니다.
득.
그래서 1보다 클 때도 그 다음에 조금 더, 그러니까 2배 t 곱 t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이해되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네. 그런데 이 GT랑 이 뒤에 있는 초록색을 곱했을 때 잘 봐야 됩니다. 이 중괄호 안에 값은 이제 고정이에요. 맞나요? 곱했을 때 0부터 x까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정적분을 씌웠을 때 무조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그러면 요거 하나의 고유명사 GX라 볼 거예요. GX를 그냥 편의상 파란색으로 입히겠습니다. 이런 파란색은 어떻게 될까? 만약에 이런 타입이면 될까 안 될까요? 자, 이 개념을 이해하려면, 자, 우리 제자들이, 자, 도함수와 저번 시간에도 필기했었죠, 그지? 필기 반드시 다시 해야 됩니다. 만약에 y equal, 요걸 gx를 할게요. gx라는 놈이 이렇게 주어지면 0부터 x까지 ftdt가 주어지면 해야 될 정보는 뭐죠? x자리에 뭘 대입한다? a를 대입하면 뭐다? 0이다. 그리고 g'x는 뭐죠? 수능 논댔습니다. 그러니까 안 놀 수가 없어요. 이런 거 뭐, 기본사 할 때나 쌤 할 때나 했잖아. 그죠? 자, 그러면 만약에 이 fx라는 놈이 만약에, 예, 지금 도함수의 부호를 따진단 말인데, 대충 그릴게요. 자, 만약에 자대가 안 그립니다. 이렇게 여기가 t축이고 y equal 이 녀석이 ft라 치자. y equal ft가 도함수다. 도함수예요. 특정한 a를 기준해서 오케이 x까지 적분할 겁니다. 또는 x까지 여기 겹칠 수도 있고 x 여기 있을 수도 있다. 자, 그러면 우리 제자들 이 녀석에서 integral a부터 x까지 ft dt의 부호는 양수일까 음수일까? 양수 맞나요? X부터 a까지는 여기 음수인데 지금 a부터 x까지예요. 맞나요? x 여기 잡히면 있으면 마찬가지야. X 요쯤 잡혔다 생각해봐. 그럼 a부터 x까지는 당연히 양수죠. 양수인 거 이해되죠? 그런데 만약에 ft가 감소함수의 형태, 도함수가 감소함수일 텐데 x가 요쯤에 있어. 그럼 integral a부터 x까지 ftdt는 뭐다? 부호는 양수예요, 음수예요? 음수인 거 알겠나요? 이해되지? 왜? X부터 a까지는 양수 맞아. 이거지 양수 맞아. 근데 이건 a부터 x까지잖아. 뭐 굳이 식을 쓴다면 이렇게지. 마이너스 x부터 a까지 ftdt라고 이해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이제 바로 나와야 돼요. 그럼 만약에 x 요쯤 있으면 자, 우리 제자들 a부터 x까지 정적분 해보세요. 음수 맞죠? 이 정적분 할 때 우리 넓이에 관한 얘기할 때도 쌤이 얘기했었잖아. 이거 정적분의 정의는 투차강조합니다. 누가 뭐래도 이 a의 의미는 뭐다? X equal a. 이 x equal 의미는 뭐다? X 말고도 x equal x가 되는 거죠. 이거 무슨 축? T축이 되는 거고 이 함수 이 녀석은 y equal ft가 된다. 맞지요? 자, 그럼 참고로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이거 높아시면서 한번 해드릴게요. 만약에 알파부터 베타까지 fy dy면 어떻게 된다? 요건 fy를 뭘로 바꾼다? X라는 식으로 바꾼다 했지? 그러니까 x dy인 거야. 만약에 어떤 함수가 있어요. 어떤 함수가 만약 이런 함수가 있다 치자. 이 알파 의미는 뭐다?
Y
Y는 알파였다. 이거 보시면 안 된다. 이 베타는 뭐다?
Y
Y equal 베타입니다. 그 다음에 이 x는 말 그대로 어떤 길이 합이다? 한글로 쓴다면 요만큼, 이만큼 x의 길이 합이야. 그럼 이 그림에서는 양수, 음수야?
양수.
그렇지. 이런 것도 픽업해내셔야 됩니다. 그럼 적분할 때, 수투할 때 했던 그 부분이다. 에? 맞죠? 이 개념 그대로, 똑같은 개념 그대로 생각합니다. 자, 갑니다. 여기서 GT는요, 다른 건 몰라도 이 GT는 무조건 증가함수죠. 증가함수예요. 그러면 GT가 만약에 아까처럼 이런 형태에 되어 있다 치자. 요 꺾인 게 파란색 꺾인 게 이거다. 알겠지? 선생님이 일반화 시켰습니다. 이런 형태면 이 녀석이 지금 X절편 계산할까요? 이 점은 뭔데? 2분의 K가 되네. Y절편 여기는 마이너스 K가 될 것이고. 이 그림 알겠지? 이 그대로 옮겨서 한 거다. 이 그림에서는요, 정적분 어디서부터? 0부터 X까지요. 0부터 만약에 X 요쯤 있다 생각해봐. 여기 0이잖아. 왜? 이 초록색 부분이 요 0부터 1까지는 얼마예요? 0이거든. 만족하지? X 오른쪽 가면 만족해. 근데 X가 만약 요쯤 있다 생각해봐. GX는 음수죠? 초록색 FX는 양수잖아. 곱하면 음수죠? 음수에 음수 정적분. 내가 요 부분이다, 그죠? 이렇게 나타냈을 때 음의 정수 여기도 여기. 맞죠? 이해돼? 이건 가능하다, 가능하다, 그지? 근데 X만 요쯤 있으면 어때?
어우.
어때? 이 곱하면
양수.
양수잖아. 함수값이 양수인데 적분이 0부터 x가 적분돼 보니까 0보다 클 수가 없어요. 알겠니? 이 말 이해되지? 그러면 이 gx는 대충 어느 정도 위치에 있어야 될까? 이걸 찾아내는 겁니다. GX는 어떻게 돼야 돼? 이거 왼쪽으로 치우치면 안 돼. GX만 이렇게 돼 있으면, 이런 형태 돼 있으면 어때? 이거 돼, 안 돼? X 요쯤 잡혀 있어도 양수에다 음수 곱한 거 음수지, 함수값이 음수인데 정적분은 0부터 x까지 dx니까 양수 맞죠? 요 사이는 무조건 0이고 1보다 커도 어때?
양수.
맞죠? 양수 양수 곱하면 양수니까 0부터 x까지는 양수 적분이니까 양수 그대로 나오잖아. 만족하지? 그럼 선생님 gx 이렇게 되면 될까 안 될까요? 안 되지. 맞아요. 이해되지? 안 되는 부분이 존재하잖아. 무조건 존재해야 되는데 이거 안 되는 부분이 존재하죠? 설명할 수 있겠나? 이해되지? 오케이, 이게 되는 거예요. 왜? 아니 선생님 요쯤이 되면요. 아, 이건 함수값이 양수고 이건 음수값이잖아. 그 정적분하면 음수가 나오잖아. 안 된다고요. 그래, 그거라고. 이런 방이 될 수밖에 없어. 그럼 2분의 k란 놈은 어디에 있을 수밖에 없어? 0 이상 1 이하 있을 수밖에 없어라는 말을 요즘 가 조건에, 나 조건에, E star 1 조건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두 번째. 자, 혹시 이해 안 가면 다시 또 물어라. 다음에 또 설명해 줄 거고 꼭 친구들한테 물어보세요. 아, 도움 됩니다. 그게 진정한 친구다. 모른다고 무시하고 때리고 욕하고 하지 말고. 그러면서 내 실력이 는다. 자, 우리 제자들 그림 그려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t축이다.
아니 진짜.
마이너스 뭐 틀렸나?
아니요, 아니요.
응?
아니요.
자,
어, 네.
뭐 틀렸어? 아, 됐죠?
아닙니다.
오케이. 이거 뺄 거예요. 절대값 씌운다. 절대값. 이렇게 해서 이렇게 퉁 튕겨 올라가잖아. 이 녀석이 y equal 절대값 t 마이너스 1 곱하기 t 플러스 2가 된다는 거죠. 맞나? 두 개를 어떻게 한다고? 이번엔 뺄 거예요. 어? 똑같은 두 개 빼버리면, 자, 좋았어. 이 t축이 되고 마이너스 2와 1에서 부호 변화가 생깁니다. 똑같은 두 개 빼버리면 뭐가 돼요? 오케이, 0이 되고요. 파란색에서 까만색을 빼면 더 커져버리죠. 몇 배?
2배.
두 배. 혹부리 영감처럼 커진다고.
와우.
1보다 클 때는 어때도? 두 개 빼면 빵이 된다고요.
네.
거기다 gx를 결합시킬 거예요. Gx가 어떻게 돼야 될지 잘 보세요.
네.
다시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는 음수, 마이너스 2와 1 사이에 있을 때는 양수, 1보다 클 때는
0.
그죠? 0이다. 그러면 gx가 만약에 이런 타입이면 될까 안 될까요? 이렇게 되면.
네. K가 양수라 안 돼요.
그죠? K가 양수이기도 하기도 할 뿐더러 그렇게 0보다 양수면 이 정도 잡아볼까요? 만약에 이런 형태로 2분의 K가 오른쪽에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되면 될까 안 될까요?
안 돼요.
왜 안 되죠? 자, 3부터 x를 적분한다.
도시 양수.
지금 잘 봐라. 3은 기본적으로 여기 있잖아.
네.
두 개를 곱하잖아. 두 개를 곱하잖아. gx는 증가함수이기도 하고 이 녀석은요, 이런 모양이면 안 되는 부분이 더 있어. 만약에
조금, 조금이.
1 아래.
1 요즘 요 정도?
네.
만약에 x 요즘 잡혀봐. 그럼 두 개 함수값을 곱하면 뭔데? 양양이잖아. 맞죠? 근데 3부터 x 적분해버리면 음수가 나오죠. 머릿속에서 여기 돌아야 됩니다. 꼭 요거 한번 보세요. 이게 돼야 돼. 머릿속에 돌아야 된다. 이 그림에서 할 수가 없다. 지금 계속. 이해되지?
네.
머릿속에 있어야 됩니다. 꼭 집어넣어라. 그러면 아, gx가 안 되네. 그럼 gx는 어쩜 있어야 돼? 이놈의 새끼가, 이 새끼.
1보다 커야
1보다 큰 쪽. 그렇지. 그럼 3보다는?
작아야
그렇지. 작아야 되나요?
많이 상관없잖아요.
상관없지. 만약에 이런 타입이면 이렇게 gx가 됐어.
네.
함수값을 곱할까요? 요건 음수고, 아, 요건 0이잖아. 어차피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는 0이고 마이너스 2와 1 사이는 곱하면 음수잖아.
네.
근데 음수에 3부터 x까지 적분은 양수가 되네. 이해되지?
네.
오케이. 마찬가지야. 여기 지금 1보다 큰 쪽이 잡혀 있어요. 맞죠? 그래서 아, 2분의 k가 1보다 크거나 같아도 괜찮아. 같아도 괜찮네.
네.
같은 거 가지. 그래서 k 범위는 2 이상이면 만족하죠. 요즘 봐봐. x 요쯤 있어. 두 개 함수값을 곱하면 어차피 0이잖아. 그럼 관계없지? 이것도 관계없고 0이고 다 관계없다. 아, 만족하네. 다 만족하네. 맞죠?
X를 움직이면서 그 적분의 부호를 따져보세요. 이제 이해되죠? 그 내가 요걸 너를 저번 시간에 이해를 못해서 내가 탁 과감하게 끄는 거예요. 그럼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야. 요거 2 곱해보세요. 그 K 범위는 0 이상 2 이하가 동시 성립하고 이 녀석은 2 이상이 동시에 성립하는 K 범위는 only one. 뭐? 2밖에 없다는 거야. 이거 찾아내는 게 첫 단추예요. 반드시 그리고 쌤 수업만 듣지 말고 반드시 노트에다가 뭐 투박하게 처음엔 투박하게 적어봐. 연습장에 러프하게. 그 다음에 오다음부터 옮겨 적으면 좀 너 손으로 정교하게 적어봐. 반드시 수능에 나옵니다. 안 나올 수가 없어요. 그때 후회하지 말고 어휴 지금 후회, 그때 공부할 걸 그래 후회하지 말고. 자, 그럼 K자리 2를 잡아넣을 거예요. 자, K자리 2를 집어넣으면 뭐가 되지? 자, fx 완성이죠.
네.
Fx는 뭔데?
X, X 아니에요.
어? 연립 방식부터 다시 요 교점 보이죠? 교점 2,2에서 만나지.
네.
요 초록 직선은 y equal 뭐지? 2x-2가 될 것이고 fx가 되는데 fx에서 그럼 봐봐. Fx 빼기 2x-2는 연립 방정식 근이죠.
네.
맞죠? 삼차함수가 부드럽게 부드럽게 해진다는 얘기지. 어디에서 중근을 가진다?
K.
2에서 k이고 2에서 바꿔. 최고차의 계수 1이잖아.
네.
맞나요?
네.
3차 함수에다가 1차 함수 빼면 몇 차 함수? 1차 함수죠. 최고차의 계수 1 그대로 받고요. 그래서 x-2 뭐? 몇 승?
3차 함수 아니에요?
아니지. 2승에다가 이게 중근이라고. 중근. 3중근이 아니고 접둘점이 아니라 접둘점이죠.
저거 한 연속.
접둘점.
아, 네, 맞죠.
맞죠? 또 어딘지 모르지만 지나가면서 뭐 뚫고 지나가겠지. 이렇게.
네.
뚫고 지나갈 거라고 이렇게. 안 그래요? 안 그래? 그 다음에 어디서 만난다? 모르니까 뭐 x 플러스 p를 잡자고.
예.
맞아요. 그럼 fx는 이렇게 완성하는 거야. 요 원리가 고1, 고2 모든 모의고사 학평에 지금 이번에 나왔던 그 시험 다 나왔습니다. 이거 잘 보고 따라해라. 이렇게 쓰는 거야. 뭐 고3들이 익숙하죠.
네.
자, 그럼 우리 제자들 도함수 씌울 수 있죠? 자, 충분히 도함수 씌울 수 있습니다. 곱의 미분법 2 내려와 x-2의 1승 곱하기 뒤에 거 그대로 나눠. 오케이. 앞에 거 놔둬. 뒤에 거 미분하면 1이잖아. 생략이 되고 이거 미분하면 2까지 맞나요?
네.
맞죠? 근데 이 녀석을 자, x-1 전개하지 말고 분배법칙 알 겁니다. 그럼 x-2 하나 묶어내면 이 녀석은 2x 플러스 2p 거기다가 한 개 남죠? 플러스 x-2 플러스 2가 된다고요. 그럼 경계선은 이 녀석과 이 녀석 있죠? 이걸 가지고 내 세 가지 모양 그릴 거야. 자, 잘 봐라. 이 녀석은 어떻게 그려진다? 전개하지 말고 잘 봐. 이것도 원리입니다. 이 녀석은 y equal 2란 직선을 기준해서 이 녀석이 이렇게 만날 수 있나요? 이 왼쪽에 있는 점이 이 녀석 0 되는 점 이거 찾아볼까? 이 녀석이 0 되려면 자, 집중해야 됩니다. 3p는 2-2p죠. 3을 나눠봐봐. 그럼 3분의 2-2p. 자, 이 상태면 교점 이거 이해되나 이거? X축이 아니라 y equal 2를 잡으면 맞나요? 이 그림에서 어때? K가 지금 뭐랬어? 2 이상이 되잖아. K가 지금 2잖아요. 맞아? K가 어떤 범위에서? 2보다 큰 범위에서.
네.
도함수가 어때? 이 도함 미분계수잖아.
네.
무조건 0보다 커, 안 죠? 그래 같지? 근데 만약에 중근이면 될까 안 될까요? 이렇게 했을 때 그래서 3분의 2 마이너스 2p가 만약에 3이면 성립할까 안 할까요? 이게 y equal 2가 된다. 요점 이거 이 부분 성립하면 되잖아. 만족하죠?
네.
그런데 마지막 세 번째 y equal 2가 됩니다. y equal 2란 교점이 뒤집혀서 첫 번째 그러니까 뒤집혀서 2가 왼쪽에 있고 3분의 2 마이너스 2p가 오른쪽에 있으면
안 되죠.
어?
안 돼요.
아니죠. 되게 하려면 모든 실수에서 되게 해줘야 돼. 아, 잘 봐야 됩니다.
아,
이거 되게 해줘야 된다고. 안 되는 걸 걸러내는 게 아니라 모든 실수에서 성립하게 되게끔 하려면 이 축방정식 두 개 합의 절반이지. 합의 절반이 얼마야? 이 녀석은 3분의 6이잖아. 더하면 3분의 8 마이너스 2p죠.
3분의 4 마이너스 P.
그렇지. 3분의 4 마이너스 p가 되겠지. 이 축방정식이지. 이 꼭지 지금 최소값이 나오지. 이 최소값이 0보다 크면 되잖아.
아,
그렇지. 이 말이라고. 알겠니? 쉽지 않다. 자, 계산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f prime 3분의 4 마이너스 p를 선생님이 좀 계산 생략이 되겠죠? 자, 조금 생략합니다. 자, 조금 생략하면 녀석 요거 정리정돈 해버리면 뭐가 되냐면 3분의 마이너스 계산해 보세요. P 플러스 2의 전체 제곱이 되고 이 녀석이 플러스 2, 이 녀석이 0 이상 이래 된단 말이야. 2를 넘겨. 오케이, 마이너스를 곱해. 그래서 3분의 p 플러스 2의 전체 제곱, 이 녀석은 2보다 작거나 같아. 3을 곱하고 정리정돈 p 플러스 2의 전체 제곱 6 이하입니다. 자, 이거 풀어버리면 제곱에서 6 이하가 되는 건 p 값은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루트 6, p 플러스 2는 마이너스 루트 6과 루트 6 사이에 있지. 근데 2를 빼버리면 자, 이렇게 되는 거 알겠나요? 자, 계산은 우리 쟤들 스스로 내봐라. 아, 그 마이너스다. 자, 까지 맞죠? 얼추 대충 따로 나요? 자, 그래놓고 잘 봐. 첫 번째 이 그림은요. 뭐 항등식이죠. 자, 이 범위. 그러니까 3분의 2 마이너스 2p가 2보다 작아도 괜찮지? 3을 곱해. 그럼 2 마이너스 2p는 6보다 작지? 2를 빼. 그럼 마이너스 2p는 4보다 작지? 그럼 P 이 기역 범위는 뭐예요? P가 마이너스 2보다 큰 범위지. 요건 니은은요. 이 둘이 같은 거거든. 그럼 P가 얼마란 얘기예요? 마이너스 2여도 성립하지. 잘 봐. 기역일 때도 성립하고 니은일 때도 성립하거든. 그리고 뒤끝에 합집합인 거예요. 자, 합해봐봐. 이 셋 합해봐봐. 빠바바밤. 봐봐. 어때요? 아, 요 녀석은 자, 요거 P는 지금 어떤 범위야? 마이너스 2보다 작아야 되잖아. 마이너스 2가 작은 범위에서 교집합이니까 어디에요? 자, 마이너스 2보다 작으면서 교집합이니까 어때? P 범위는 마이너스 루트 6 마이너스 2보다는 크라 같고 뭐가 작아? 마이너스 2보다 작지. 이거 1 때도 성립하고 P가 마이너스 1 때도 성립하고 P가 2보다 마이너스 2보다 커도 성립하잖아. 맞아요? 합집합은 뭔데? 결국 뭐다? 합집하면
마이너스 루트 6만 2보단 크거나
이거보다는 그렇지, 크거나 같다는 얘기 아니에요?
네.
이해되지? 암산되나 이거? 다시 p가 마이너스 2보다 커도 괜찮고 p가 마이너스 성립하잖아. 그러니까 요거보다는 크거나 같다는 얘기 아니에요? 자, 요거 찾는 게 쉽지 않다요. P는 마이너스 루트 6 마이너스 2보다는 크거나 같으면, 같기만 하면 무조건 도함수는 어때? 도함수의 부는 뭐다? 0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야. 알겠지? 자, 이걸 찾아내시는 겁니다. 자, 그때 GK 플러스 1의 최소값을 물어서 K가 얼마라서? 2였거든. 요 K자리 2를 집어넣어보세요. 그러니까 G3를 나타내지. 3이라는 건 이 파란색이에요, 초록색이에요?
파란색.
파란색이잖아. 맞죠? 이 파랑에다 뭘 대입한다? X자리에 3을 대입하면 되죠. 맞나요? 3을 대입할 거예요. 그러면 이 녀석에서 3 대입할 수 있지? 3 집어넣어보세요. 3 대입하면 1이죠? 3 집어넣으면 뭐 돼?
3
3 플러스 P가 되고 3 집어넣으면 뭐?
4.
4가 되나? P자리 얘를 그때 최소값을 물었으니까 그럼 P자리 제일 작은 값을 대입하면 되지. 안 그래? 그러니까 미니멈 값은 3 더하기 P자리에 마이너스 루트 6 마이너스 2 거기다 4를 더한 값입니다. 계산하면 7에다가 2 빼면 5, 5 마이너스 루트 6. 와우! 할 수 있겠죠? 예, 충분히 연습하면 우리 제자들 충분히 시간 안에 풀 수 있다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너는 자신을 믿어라. 한 개 먼저 보자.
그러니까 저게 p가 마이너스 2보다 큰 범위 있잖아요. 그러면 저기 밑에서 만약에 도함수가 음수가 되더라도 어차피 x는 그 k가 k보다 클 때만 보는 거니까 상관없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2보다 큰 범위에서 된다고. K가 2 구했잖아. K2를 구했잖아.
네.
K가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건 어떤 범위? 2보다 큰 범위. 여기 접목시키는 거야. K를 뭔가 하면 소용이 없지. 그러니까 K가 여기 있네. 지금 책에도 그대로 나와 있잖아. K가 지금 2보다 클 때는 fx 그대로 쓰지. 요 K가 이렇게 다 결정했지. 안 그래요? 그 도함수 값이 0보다 크거나 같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P가 마이너스 2보다 크면 이렇게 그리지. 맞죠? y equal 2랑 만나겠지? 그 만난 x좌표가 3분의 2 마이너스 2p 하는 2잖아. 근데 어떤 범위? X가 어떤 범위? X 여기 2가 여기 있잖아. X 어떤 범위? 2보다 큰 범위에서 도함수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잖아. 그 항등식이잖아요. P가 마이너스 2보다 크기만 하면 무조건 항등식이라고. 근데 P가 마이너스 2도 항등식이잖아. 붕 떠 있잖아. X 심지어 여기 있잖아. X 여기. 안 그래요? 근데 이건 반대로 y equal 2란 교점이 2가 왼쪽에 있고 3분의 2 마이너스 2p가 이건 항등식이라 볼 수는 없지. 그럼 항등식이 되게끔 하려면 이 점이 꼭지점이 어디 있어야 돼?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잖아. 꼭지점 구한 거지? 꼭지점 y좌표 구한 거 아니에요? 그 계산이 이거고 0 이상이니까 맞잖아.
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